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여러분,
오렌지 먼로.
오렌지 멀로예요?
네, 오렌지 먼로.
자, 이 친구가 오렌지 멀로래요. 자, 중간중간에 있는 거 맞죠?
어, 예, 많이 있어요.
여기저기 있는 것 같아. 자, 이 친구가 오렌지 멀로인데요. 천 원이에요. 그런데 자, 여기 이렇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보니까 옆에도 있고 중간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렌지 멀로, 자, 제가 다른 저기 보니까 이 친구를 데려다가 어, 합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천 원이니까 많이 데려가셔서 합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가 리, 리, 프리티, 프리티.
아니, 프리티. 그 앞에 거 양진.
어, 얘가 양진?
다른, 어, 그건 양진.
얘도 천 원이에요?
응, 그 다 천 원.
자, 이웃님들, 프리티도 천 원. 자, 이렇게 반 많은 친구들도 있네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이거 합식할 때 써도 좋고요. 한, 제가 한번 뽑아 볼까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데려다가 예전에는 하나씩 이렇게 심는 게 좋았는데 요즘에는 눈이 조금 높아졌나 봐요. 그래서 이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어, 데려다가
론에반스. 이게 나아요? 네, 요거는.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이만큼이 삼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합식하는 것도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에 천 원씩. 자, 이 친구 하나 하면 천 원이고요. 이렇게 하면 삼천 원이에요. 세, 세 포트.
어서오세요.
자, 너무 예쁘죠?
됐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양진, 양진. 햇빛 때문에 옆에 자구 안 보이시죠? 자, 제가 항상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 오면 이웃님들에게 항상 하는 말 있죠? 자, 이렇게 옆에 하엽 많은 친구들, 어, 이렇게 하엽 있는 거 관여하지 마시고요.
홍민, 여기, 홍민 여기 많이 있네.
가져가세요.
여기도 있고, 홍민 여기 많이.
하엽 떼면 뭐가 있다 그랬죠?
괜찮아, 괜찮아.
맞아요. 목대가 있어요. 자, 목대 있는 친구들. 자, 이런 친구들. 아, 저는 이 친구, 이 친구 없는데
분홍쪽으로, 분홍쪽으로 다.
판 가져와.
하나 가져가면 아쉬우니까 자, 하나 더 찾아볼까요? 어? 이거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합식하세요. 아우, 얘네들은 참 착하게 옆에 아가들을 하나씩 다 데리고 있네. 여기 보세요. 아가 보이죠? 여기도 아가 보이시죠? 빛이 좀 반사되나요?
요렇게 와야 돼. 요, 여기서 찍어야 돼.
음, 네. 자, 이렇게 두 개 데려다가 합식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아, 저도 득템할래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내가 햇빛으로 가려줘.
아, 꽃 너무 예쁘죠? 아우, 저는 초보라 이렇게 꽃 보면 너무 좋아요. 에그린 원이래요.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꽃대 아니고요. 자구, 자구. 에그린 원. 어, 꽃 진짜 예쁘다. 그쵸? 자, 이 친구는 천 원이에요. 천 원. 천 원이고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자가 피트.
자, 이렇게 두 개 데려다가 이렇게. 이웃님들 오늘 물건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이, 지금 봄 준비하시는 것 같아, 사장님께서. 그래서 아무 때나 오시면 이 친구들, 근데 특히 지금 이번 주는 아무 때나 오세요. 너무 예뻐요. 제가 주말에 한번 또 올 거예요. 번개팅 하신대요. <laughs> 너무 좋으시겠죠?
이거 백미.
어, 잠깐만요. 여러분, 저는 이 친구 처음 봤거든요? 백미래요, 백미. 손톱 끝이 빨갛게 변하나 봐요.
봐봐.
백미?
아보카도.
허, 굉장히
그건 햇빛 보면 손톱이 되게 이뻐 그래.
얘가 꼭, 얘가 좀 특이하다.
백미인. 백미인이라고도 하고, 백미인.
백미인이라고도 하고 백미라고도 하고요.
예.
얘가 부용이에요?
두용.
여러분, 여기 부용 보세요.
엄청 크죠?
어, 진짜 크다. 이것도 천 원이에요, 여러분.
예, 그것도 천 원.
어머, 아보카도 크림 많이 들어왔네?
어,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 아보카도 크림.
묵은종 애들 사 년, 사 년 된 거, 사 년.
아, 저번에 다 팔려가지고 이웃님 못 사가셨는데, 여기 목대 보세요. 아보카도 크림 오늘 또 많이 들어왔네요. 자, 이 친구 여러분 데려다가 합식하니까 예쁘더라고요 또. 그죠?
선버스트.
선버스트. 자, 이 친구 보세요.
예쁘죠?
선버스트. 아이고 아버지. 선버스트 철화도 있는데 선버스트도 굉장히 예뻐요. 자, 고수님들이 이 선버스트는 꼭 키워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선버스트는 없는데 하나만 한번 데려가 볼까요? 선버스트 캡틴 A, 캡틴 페이, 헤이, 캡틴 헤이래요.
캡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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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틴 헤이.
아이고 아이고.
캡틴 헤이.
이 친구도 천 원이래요.
예, 그것도 천 원.
어, 이쁘다. 그리고 이게 어머! 여기 보세요. 자구 자구. 자, 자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요?
너무 예뻐요.
아니, 아니, 비온, 아니, 저 찾아줄게. 찾아, 여기 있어요.
너무 예쁘죠?
예.
자, 이 친구 하나만 데려가 보자. 자, 또 여기 아보카도 크림 많죠? 어, 얘, 얘가 뭐예요, 얘가?
그거 말고 요거, 요거 베이비 핑거 목대 있는 거.
베이비 핑거.
어, 엄청 크죠?
얘도 아니, 색감이 정말 예쁜데?
어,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가 어, 목대도 큰데 색감이 어, 굉장히 핑크핑크해요.
목대 엄청 크죠? 그게 핑크로 나오는 거야, 핑크. 응.
핑크핑크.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이쁘다, 진짜.
이것도 천 원이에요?
응, 그것도 다 천 원.
아, 천 원이래요, 이웃님들. 자, 이거 안 가져가시면 이게 진짜 예뻐. 봐봐, 이렇게 보세요.
간주.
자, 너무 예쁘죠?
예. 그거 다 오천 원씩.
자, 이 친구는 간주 저번에 한번 보시, 보여주셨죠?
예, 예.
보여드렸죠?
응, 창 다 오천 원씩.
간주. 자, 이 친구도 천 원이에요. 여러분, 아마조네스래요. 아마조네스. 어, 얘가 얼굴이 굉장히 통통하면서 그냥 미인들 같이 생겼다. 근데 이웃님들, 이 친구도 천 원이래요. 자, 엄청 예쁘죠? 어머, 얘가 더 통글통글한 것 같아. 그죠? 어, 너무 예뻐.
언니 득템할 거 여기 있다.
어, 득템. 오, 예.
여기, 여기 봐봐봐요.
네네네네. <laughs> 어, 얘가 저번에 뭐라고 해?
야, 모닝듀.
모닝 듀. 모닝.
<laughs> 모닝듀.
<laughs> 아유, 진짜. 아니, 합식하라고 하나 더 이쁜 거 골라줘 보세요. 모닝듀 천 원이에요?
모닝듀도 천 원.
이웃님들, 이제 초보 조금 벗어나신 분들은 두 개씩 아니면 세 개씩 갖다가 합식하시면 더 예뻐요. 저는, 어머! 얘도 똑같은 거예요.
음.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누가 이거를 이천 원에 이걸 누가 어디서 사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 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도 천 원이에요. 그런데 자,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대품 됐어, 대품. 자, 그리고 화분 크신 분은 세 개, 세 개 넣으면 더 좋겠죠? 근데 이렇게 하시는 게 제가 강추해요. 저는
핑글.
제가 해본 결과 하나 놓는 것도 예쁘고 두 개 놓는 건 더 강추하니까 이웃님들 하나만 가져가지 마시고 저처럼 두 개 가져가셔서 합식해 놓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아요. 정말로.
칩스.
여러분, 아, 저번에 제가 여미월 득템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목대는 아직 안 보이고요. 저번에 제가 가져간 거는 목대가 있는 친구 하나 가져갔잖아요.
얘는 어, 진짜 예쁘다. 얘도 이거 천 원이래요. 여미월. 저번에 하나 목대에 있는 거 가져갔는데 얘랑 같이 합식해줘야겠다. 여미월 천 원이고요. 또, 또 다른 친구 있나봐요. 저 친구가 아까 사장님 뭐라 그랬죠?
춥스.
춥스. 춥스 철화는 많이 들어봤는데?
그건 춥스 생얼.
자, 이 친구는 춥스래요. 춥스 천 원.
키스 오브 파이어. 요, 요거, 요거, 요거.
키스 오브 파이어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거다.
요거는 키스 오브 파이어.
어, 키스 오브 파이어. 이 친구도 천 원이죠? 여기 보세요.
예, 그것도 천 원.
꼭 창 같아요.
음.
창. 창 같죠? 어, 이 친구 더 정말 예쁜 것 같아.
요거 클로즈, 이거 뽕민 되게 이쁘죠?
어, 너무 예뻐요. 어. 아까 이거 새로 들어온 거잖아요.
예, 아, 요거는 계속 있었던 건데, 요거 저 백토이도 되게, 요새 백토이 또 갖다 놨어요.
그래요? 아, 어. 아, 백토이 또 갖다 놓으셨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진짜 이쁜 놈으로만.
홍미인. 자, 여기 백토이가 귀하다고 하는데, 아, 홍미인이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이렇게 클로즈업 해줘야겠다. 그쵸? 홍미인 너무 예뻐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너무 예뻐요. 통통해요. 자, 제가 다른 데서 한번 봤는데 홍미인 비싸더라고요. 자, 홍미인 두 개 갖다가 합식하세요. 정말 비싸요. 이거 만 원대 넘어요. 자, 백토이도 천 원이에요.
예, 백토이도 천 원.
여기 보세요. 아이고, 너무 너무 <laughs> 확대해 놓으셔. 제가 확대해 놔가지고.
오늘은요, 이거 지금 월토이 진짜 좋네. 군생.
어, 자, 어머, 이거 하나 천 원.
합식. 합식이 아닌 군생들. 응.
여기 보세요. 허, 얼굴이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이 친구도 천 원인데요. 이웃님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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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속에. 아우, 정말 손이 두 개인 게 너무 안타깝네. 여기 보세요.
엄청 많이 들었어, 이거.
어, 속에도 막 많아요. 어, 너무 이쁘다. 네, 가져가세요. 빨리 가져가세요.
요거는 지금 신상품이고, 요건 신상품인데 아직 이름을 안 지었어.
네, 잠깐만요. 자, 이거는 가격.
요거 그냥 요거 또 천 원씩 해서 주는데 아직 가격을 안 지.
자, 이웃님들, 이 친구는요, 이름은 없는데요.
이거 오천 원씩 줄까? 오천 원씩 줘.
<laughs> 안 돼요.
천 원씩.
이거 보고 온 사람은 천 원 무조건.
아니, 오천 원 팔아야 되는데 손에 또 나는데 그냥 천 원씩 줘버려 그러면.
아, 그래요? <gasps> 어머, 어떡해. 우리 사장님 너무 멋져.
천 원 줘버려 그냥.
이름, 이름 알면 비싸는데요. 제가 이름 몰라도 된다고 했어요. 천 원에 주신대요. 얼른 가져가세요. 저도 하나만 골라주세요.
아이고, 구미무 득템했다. 구미무 철화 하나 나왔다.
와, 아, 제가?
자기 가져가.
<laughs> 이게 뭐라고요?
구미무 철화.
구미모?
구미무.
구미무래요. 와, 득템.
비싸요, 비싸.
비싸대요.
천 원인데 없어 물건이.
<laughs> 없대요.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득템하는 거예요.
근데 이만 오천 원짜리요.
허, 정말, 어, 너무 감사해요.
작아도. 예.
사장님, 저 이거 하나 골라주시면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지금 창하고 교배시켜서 지금 새로 나온 거거든.
어. 교배종, 교배종.
어, 창하고 새로 교배시킨 건데
자, 여러분, 이거 교배종이래요. 근데 이름 몰라서 천 원. 너무 좋죠? 사장님 이름 모르면 좋겠어. 우리 이거 맨날 천 원에 가져가게.
나는 이름 모르면 다 천 원이고 이름 알면 비싸게 받아.
그쵸?
응.
사장님.
나한테 이름 물어보지 마, 그게.
그러니까 이름 물어보면 안 돼요. 그리고 이름 안 물어봐도 그냥 가져가셔가지고 저희 가면 이름 다 써주셔요. 그쵸, 사장님?
예, 나한테만 안 물어보면 돼.
응. <laughs> 아우, 못 살아. 아, 여기 웅동자도 정말 괜찮다. 여기 웅동자 한번 보세요. <gasps> 여기 보세요.
그 캡틴 A, 캡틴 A.
따글따글해요. 캡틴 A?
아니, 여기 언니 산 거.
어, 웅동자. 아우, 또 틀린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아니, 그건 티가 막 찔러놨거든, 가운데 칸에.
여러분, 자, 이 친구는요, 이름 알면 비싸진다 그래가지고
아니, 그거 아니고 그냥 오천 원 그거 넘는 건데 그냥.
오천 원인데, 오천 원 넘는데 천 원에 주신대요. 그리고 저희 가면 이름 안 써주시면 그냥 에스피로 쓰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름 찾으면 되죠 뭐. 사장님, 근데 얘, 이 친구들은 왜 핑크빛 있는 친구들은 꼭 창 같다.
예. 예, 아니, 그거 빨갛게 물드는 건데 창하고 지금 교배시켰어요, 이번에.
어, 교배종?
그래서 신상품으로 나한테 지금 만 원 넘게 팔라다가 그냥 몇 개만 드릴게, 천 원씩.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유튜브 본 사람만 천 원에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안 본 사람 안 줘.
유튜브 봤다고 한 사람은 오천 원에 주시고, 유튜브 본시, 보신 분은 꼭 천 원에 주세요. 진짜 약속했어요.
예, 예, 예.
아, 이거 빨갛게 변한대요.
내가 진짜 오렌지 못 넣어도 천 원씩 다 준다, 진짜.
오, 오렌지 뭘로?
어, 금방 찍은 거.
<laughs> 네, 정말 너무 감사해요. 항상 사장님. 사장님 완전히 인기 짱이야. 자, 여러분. 아우, 저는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도 알바 뷰티래요. 꼭 창 같아요. 아우, 저한테 무식하다고 하겠네. 알바 뷰티 보세요.
그거 원래 비싸요, 그거.
아, 그래요?
비싸, 천 원씩 준다 그래, 그것도.
이거 천 원에 주신대요. 사장님은 막 너무 막 번개를 팡팡 해가지고 미치겠어. 그러다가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오늘 백야도 천 원씩 줄게요. 빨리 오라 그래. 백야도 천 원씩.
<laughs> 알, 알바 뷰티. 사장님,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백야, 백야.
얘가? 아, 얘가 백야예요? 얘가 백야?
백야, 백야.
어머, 얘도 이쁘다.
여기 봐봐. 샴페인하고 백야는 완전 색깔이 틀려. 이거 봐봐.
응, 어떤 게?
백야, 요거는 백야.
얘가 백야, 얘는 샴페인.
요건 샴페인.
자, 이 친구는 백야고요. 아이고, 손이 이게.
백야는, 백야는 색깔이 노랗게 변하고 샴페인은 빨갛게 변하고 그래요.
이 친구는 백야. 예. 샴페인은 빨갛게 변하고.
예, 근데 백야가 만 원, 원래 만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천 원씩 줄게요.
몰라요. 아, 백야도 천 원, 샴페인도 천 원이에요. 자, 근데 저는 똑같아 보여요.
어떡하죠?
저기 입장이 틀려요.
아, 그래요?
백야는 이렇게, 이렇게 줄무늬가 많이 나오고 색깔이 그 굉장히 오렌지색으로 나오고요.
음. 네네.
샴페인은 여기 보시면 완전히 클로즈업 하나하나 하셔도 틀려 완전히. 자, 요렇게 올릴까? 요렇게 한번 세워봐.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맞나?
예, 그러면 편집하기가 힘들어요.
음, 이쁘죠? 완전 틀리죠?
<laughs> 아유, 너무 웃긴다.
색깔이 완전 틀려요, 이렇게.
아, 아, 근데 저는 똑같아 보여요.
백야하고.
초보들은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 설명해 주셔야 알지. 그렇지 않으면 잘 몰라요. 아, 저도 이거 없는데 가져가야겠다. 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 친구들 안 가져가시면 후회하세요. 정말로.
저 백야, 백야.
백야. 자, 너무 예뻐요. 여러분, <laughs> 이 친구가 이름을, 지금 이 친구 이름이 없어서 천 원, 응.
수입해 온 건데, 아, 이 이름 때문에 못 팔고 있어요. 지금 몇 년째.
어머, 어떡해.
색깔은 빨갛게 물드는 건데, 진짜 이뻐요.
네.
지금 사이즈도 엄청 크고.
아유, 이웃님들, 사장님 이름 모르니까 우리는 좋잖아요. 그죠? 득템이잖아요. 사장님 이름 기억 좀 덜 하세요.
모델 그, 저기, 그, 저기, 뭔 미인인데 수입해 온 거라 몰라.
<laughs> 천 원, 천 원. 아, 이거 수입품이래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핑크빛 돌면서 정말 예뻐요. 이거 천 원에 주신대요, 천 원.
사이즈 무지하게 큰데, 그거.
네. 자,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 친구가 다 이 친구예요. 너무 크죠? 예쁘죠?
이거는 홍민.
음.
아따, 이쁘다. 그거는 진짜 찍어놓은 게.
어, 진짜 여러분. 자, 이름 모를 친구를 보시면서 늦게 오시면 없어요. 몇 개 없대요.
이게 홍민이야, 홍민?
자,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홍민, 홍민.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람종 부탁드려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